Flight Attendant Academy.
Crew Factory.
Crew Factory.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크루팩토리 백구십칠 기 서유지입니다. 저는 이십삼 학년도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수시에 합격하여 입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 키는 백칠십삼 센티미터이고 인하공업전문대학 기준 평균 내신은 육 등급입니다.
면접 당시 용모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저는 올백 머리와 포니테일을 하고 가였고 메이크업은 가장 학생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피부 화장과 눈썹 정도만 하고 갔습니다. 그리고 복장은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 규정에 맞는 깔끔한 반팔티와 정장 스커트 그리고 하얀 스니커즈를 착용하고 갔습니다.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과 답변은?
제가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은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뿌듯했거나 기억에 남는 활동을 답변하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때 항공과 입시와 관련 없는 활동을 물어보셔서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토론 수업에서 사회자를 맡았던 경험을 말씀드렸습니다.
기억에 남는 면접 에피소드는?
제가 기억에 남는 면접 에피소드는 면접장에 들어갔을 때 교수님 한 분께서 지원자들의 다리를 유심히 보는 거, 보셨습니다. 저는 인천 크루팩토리를 다니면서 무릎 붙이는 연습을 열심히 하여 걱정이 없었지만 혹시나 무릎이 잘 안 붙는 친구들이 있다면 무릎 붙이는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면접 준비는 언제부터 어떻게 준비를 했나요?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인천 크루팩토리에 다니며 면접 준비를 하였습니다. 저는 모의 면접을 통해 꼼꼼한 피드백을 받고 친구들과 스터디를 열심히 하며 실전 면접 감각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나에게 크루팩토리란?
나에게 크루팩토리란 집이다. 선생님들의 따뜻한 관심과 애정으로 많이 의지할 수 있었고 든든했기 때문에 집이라고 생각합니다.